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약사 리베이트가 약 처방 제도 개선 논의에 어떤 영향을 미치며 이를 방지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제약사 리베이트란 무엇일까요? 제약사가 의사나 약사에게 자사 의약품의 처방을 유도하기 위해 금전적 혜택을 제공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관행은 의료비 상승과 건강보험 재정 악화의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리베이트가 약 처방 제도 개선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리베이트 관행은 의약품 선택의 공정성을 저해하여 환자에게 최적의 약이 아닌 리베이트를 제공하는 제약사의 약이 처방될 수 있습니다. 이는 의료 서비스의 질을 떨어뜨리고 약제비 증가로 이어져 국민의 의료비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기 위한 방안은 무엇일까요? 첫째, 리베이트 제공자와 수수자 모두를 처벌하는 쌍벌제의 강화입니다. 이를 통해 불법 행위에 대한 경각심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의약품 가격과 사용량을 투명하게 공개하여 리베이트가 개입할 여지를 줄여야 합니다. 셋째, 의약품 영업대행사 CSO를 통한 편법 리베이트를 차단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공정하고 투명한 약 처방 제도를 구축하여 국민의 건강과 의료비 부담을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